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브랑입니다. 자, 드디어 2월 18일 목요일 신규 배틀카드 및 신규 패키지 안내 내용이 나왔어요. 네, 좀 많은 분들도 이거를 이제 기대를 했을 겁니다. 신규 세트카드. 자, 바로 세리나가 내일 등장하게 됩니다. 자, 킹오브파이터 올스타에서 도전자님과 처음 마주했던 소녀 세리나의 모습이 담긴 세트카드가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과연 이번에 이 세리나 카드, 아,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일러스트도. 자, 힘차게다시한번, 힘차게다시한번 이런 명칭으로 2형, 3형으로 나왔는데, 자, 이 모습은 이제 1섭에 뽑기 할 때 나오는 모습이었고, 이제 우리가 처음 했을 때 이 캐릭터를 마주치게 되었죠. 자, 그래서 드디어 이 캐릭터를 이용해서 이제 플래티넘 세트카드 나왔는데, 과연 지금 현 시점으로 최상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리아 세트를 이길 건지, 아니면 대등한 카운터 픽으로 나오게 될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카드를 이용해서 재미로 저희 생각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위에 영상 클릭하시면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 나오게 되고, 아, 저는 무척 기대가 됩니다. 언제 나올까 좀 기다렸는데 드디어 나오게 되네요. 힘차게다시한번. 자, 들어가자. <laughs> 자, 그리고 2월 18일 목요일 신규 패키지도 나오게 됩니다. 자, 소환 패키지는 여전히 매번 이게 파는 그거고, 미스터 가라테 완성 패키지가 나오네요. <laughs> 뭐야, 갑자기 미스터 가라테를 패키지로 또 판다고? 보면 미스터 가라테랑 패왕지국원, 이거는 솔직히 뭐 3피싸가 더 좋죠. 하상 출혈, 공격력 각인석을 주고, 그 다음에 미스터 가라테 소울 성장 박스, 각성 10레벨 박스랑 그 다음에 메모리, 그리고 또 메모리 한 개 더 주나? 메모리 총 2개를 주네요. 만약에 내가 진짜 미가를 지금 이제 풀가까지 얼마 안 남았다, 2개를 모아야 되는데 통뽑으로 너무 안 나온다, 그러면 이거 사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가격이 조금, 예, 이렇게 보면 좀 거시기 하죠. <laughs> 그래서 만약에 할인 이런 거 뜨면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원스토어, 뭐 캐시백 이 정도? 그 다음에 할인 뭐 20%, 30%, 이거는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게 뜬다면 사는 걸 나쁘진 않습니다, 이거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신규 배틀카드 소식으로 이렇게 왔고, 정말 이 리아 세트가 이 세리나 카드의 천적이 왔으면 좋겠어요. 정말 뭐 미안처럼 미안도 이제 빙결 캐릭터의 완전 천적인 것처럼 이 세리나 카드도 리아 세트의 천적이랄까. <laughs> 정말 이제 PVP가 좀 더 재밌게 이 리아 세트 빨이 아닌 정말 카드의 영향을 너무 받지 않은 시점에서 게임이 원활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서버도 좀 관리 부탁드리고요. 예, 정말 챔피언십 할 때마다 이 렉이 걸려서 정말 미치겠습니다. 예, 정말 개발진분들 이런 새로운 신규 카드도 좋아, 새로운 이제 뭐 컨텐츠도 좋은데 서버부터 일단 좀 챙깁시다. 알겠죠? 그리고 버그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 레이첼 아직도 안 고쳤어. 어제도 하다가 굳었어. 캐릭터가 스킬 쓰다가. 제발 좀 그거 좀 고칩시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